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진석 전문가입니다. 자, 지금 지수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은 약간 조정 기간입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많이 올라가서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금 이제 다른, 어, 좀 호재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 와중에 지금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이 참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쭉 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요. 쭉 해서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어요. 너무 올라가서, 그래서 저번에 그 댓글을 보니까 아, 요번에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 좀 분석해달라고 했는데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 너무, 너무 지금 이 고점이 이렇게가 있어서 뭐 분석하기가 뭐 애매합니다. 여기서 한번 까딱하면 급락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뭐 대표 종목이 이제 씨젠인데요. 지금 너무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뭐 기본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걸 뭐 지금 분석할 자리는 아닙니다. 너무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거 말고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 말고 또 뭐가 있을까 했는데 지금 보니까 자, 사월 십오일 날 총선이 있죠. 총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총선 관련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선 테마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선 테마. 역시 총선 테마 하려면요, <laughs> 지지율부터 봐야죠. 자, 가장 대선에 근접한 사람, 가장 근, 아, 대선에 근접한 대선 주자 관련 종목들이 가장 크게 대장주로 올라갑니다. 자, 총선 대선 때 보면은요, 사 년마다 한 번씩 오는 기회가 바로 총선 대선 관련 종목들인데요. 기본 백 퍼센트, 예전에 뭐 안철수 관련 종목 안랩 같은 경우는 수천 프로, 뭐 어마어마하게 뭐 올라가서 그야말로 수십억, 수백억 부자들이 막 넘쳐났습니다. 자, 요번에는 어떤 종목들이 과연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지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이걸 부자로, 아, 총선 테마, 대선 테마를 하려면요, 먼저 대선 후보들의 지지율을 에, 찾아봐야 됩니다. 자, 일 위 <laughs> 이낙연. 이낙연 후보가 지금 국회의원, 종로구의 국회의원 나왔죠. 자, 이십구 퍼센트. 자, 대선 후보, 어, 이십, 이천이십 년 삼월. 자, 여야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일 위 지금 이낙연 일 위입니다. 이 위 황교안 이십 퍼센트가 안 되네요. 자, 삼 위 요 코로나십구 요번에 대응을 잘해서 자, 삼 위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안철수. 자, 굉장히 안철수 테마주가 굉장히 그 시세를 많이 줬는데요. 요번에 좀 반응을 못 주고 있습니다. 밑에는 지금 자, 뭐 거의 볼, 볼 필요 없습니다. 관련 종목들이 테마도 형성이 안 돼 있고 좀 올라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테마주를 하려면요, 일 등주, 대장주만 해야 됩니다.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죠. 일등주, 대장주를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일등주를 해야 됩니다. 가는 종목이 간다. 정당 지지율도 한번 볼게요. 정당 지지율도 더불어민주당 이번 총선 때 보면 자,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사 퍼센트대, 아, 거의 뭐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정당 지지율도. 자, 미래통합당이 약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자, 비례대표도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뭐, 아, 아, 삼십 퍼센트 정도. 자, 미래한국당이 약간 뒤지네요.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지금 돼 있습니다. 지지율. 자, 전체적으로 판세를 보면 역시 민주당, 민주당이 요번에 총선에서 아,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된다면 이낙연 관련 종목들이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종로구 요번에 자, 뭐 문재인 대통령 요번에 코로나십구 대, 어, 뭐, 뭐 대응 잘했다 해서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보수 쪽에서는 뭐 싫어하시겠죠. 그래도 일단은 뭐 일단 우리 중요한 건 돈을 버는 거니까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종로구에서 지금 이낙연 후보하고 황교안 후보가 지금 붙습니다. 이 두 분이 지금 우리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어, 테마를 형성하고 있는, 어, 분들인데요. 자, 이낙연, 아, 더불어민주당 보니까요. 자, 여기 지금 보면 각, 각 그 신문사별로 이렇게 리서치, 어, 여론조사한 게 나오는데요. 지금 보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 이상 이낙연 후보가 종로구에서 당선될 것이다. 지금 황교안 총리는 지금, 아, 황교안, 아, 지금 이제 후보죠. 후보는 자, 지금 아무래도 요번에 낙선할, 낙선할 좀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자, 두 후보 중에 자, 어떤 테마주가 더 많이 올라갈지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낙연 관련 종목. 자, 지금 뭐 아, 압도적으로 요번에 종로구에서 당선이 되면 자, 앞으로 차기 대선 후보로 올라가겠죠. 대선 후보, 민주당 대선 후보로 굉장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앞으로 탄탄대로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낙연 관련 종목들, 자, 남선 알루미늄, 자, 남화산업, 뭐 남화토건, 이월드, 남성, 삼본전자 쭉 많이 있는데요. <laughs> 자, 지금 사실은 이 테마주를 자세히 보면은요, 좀 사실 기업 실적과 성장성과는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보면은 이낙연 친동생이 일하고 있어서 뭐 테마주로 올라갑니다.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게 뭐 좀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게 또 주식이라는 겁니다. 예, 또 이것도 무시하고는 또 우리가 또 돈을 벌 수 없다. 이게 주식시장입니다. 주식시장. 좀 말이 안 돼도, 말이 안 돼도 죽고 올라가는 거. 사람들의 군중 심리로, 군중 심리로, 어, 올라가는 거. 이게 바로 테마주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런 일이 지금 버젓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 가치주, 가치주, 뭐 성장주 할 사람들은 계속 하지만 그 외에 조금 더 눈을 넓히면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도 널려 있다. 요 종목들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좀 볼 필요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은 보면은 자, 뭐 이낙연 뭐 총리 친구, 뭐 광주제일고 동창, 광주제일고 뭐 동창, 뭐 법대, 뭐 법대 동문, 어? 법대 동문, 제일고 뭐 광주제일고 동문. <laughs> 사실 알고 보면 뭐 전부 다 이게 뭐죠? 인맥 관련 종목이죠. 인맥, 인맥 관련 종목들. 그래서 인맥 관련 종목들 보통 사 년에 한 번씩 대선 주마, 대선 주자가 올라가게 되면 뭐 백 퍼센트, 대장주로 가는 것들은 뭐 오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게 올 대선에 한번 가고요. 대선 끝나고도 또다시 다른 후보가 나오면서 그 관련 종목들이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마다 이것만 잘 봐서 매매해 갖고요. 부자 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예. 자, 다음에 자, 이 위는 지금 황교안 후보인데요. 황교안 후보도 지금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만약에 그 종로에서 선거가 끝나고 패배를 한다. 패배를 한다. 그리고 보수당이 또 패배를 한다. 보수당이 승리를 하면은 주가가 또, 어, 또 뜹니다. 그러나 패배를 한다. 그러면 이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낙연 관련 종목들은 승승장구하고 황교안 관련 종목들은 조금 더, 아, 안 좋을 그 모습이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보면은 뭐 성균관대 동문, 동문, 성균관 동문, 뭐 법학대 동기, 뭐, 에, 뭐 고등학교 뭐 동문, 다 경기고 동문 뭐 다 이런 식으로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맥 관련 종목들. 자, 지금은 이제 인맥 관련 종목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대선, 총선이 이번이 끝나고 나면 자, 이제 대선이, 대선으로 뛰겠죠. 아무래도 대선에 이분이 진다고 하더라도 대선까지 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낙연과 그 황교안 이 관련 테마주들은 계속 요번에 놓쳤다 하더라도 어, 계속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관심 필요, 관심 가질 필요가 있겠고요. 만약에 만약에 그 인맥 관련 종목들이 지금 말 끝난다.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대선 후보로 나오게 되면은 정책을 피겠죠. 아, 나는 민주당을 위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민주당 후보로 국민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이건 뭐 우리 보수당은 이렇게 이렇게 국민들을 위해 하겠습니다라고 정책을 피겠죠. 그럼 이제 정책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뭐 보통 기본으로 뭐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는 게 요번에 테마고요. 자, 이렇게 또 사람들이 돈이 몰립니다. 이렇게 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사람들이 돈이 실제로 몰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낙연 관련 종목들 제가 요번에 그 총선 테마주 쭉 제가 살펴봤는데요. 아, 참 웃깁니다. 자, 여기서 주가 이제 급락을 했죠. 급락을 했다가 올라갔다가 무려 잘 보세요. 한 달, 두 달을, 두 달을 뺍니다. 거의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뺍니다.
와, 이거 제가 구, 꾸준히 관찰을 했는데요. 호가창을 보면은요. 호가창을 보면 여기 보면 호가창이 보면 뭐 여기 뭐 이백 주, 뭐 천 주, 뭐 이백 주, 삼백 주 이렇게 걸려 있어요. 전부 다 거래량이 없는 거죠. 거래량이 없다가 요번에 급등을 하면서 야, 여기 뭐 이제 만 주, 이만 주, 만 주, 이만 주씩 막 다 걸려 있습니다. 예. 이게 뭐냐? 벌써 사람들이 관심이 달라지고 밑에서 주가 끌어올리는 저가 세력들이 달라붙었다는 얘기죠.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 두 달, 두 달 동안 사람, 개인 투자자에게 아주 그냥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냥 큰 실망을 주면서 주장창 사십 퍼센트 빼고 그랬는데요. 단 이 주도 안 되는 순간에 전고점을 돌파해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주라는 거죠. 세력주. 바로 테마주. 자, 지금 탄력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선 때까지는 자, 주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이제 고점 돌파해서 약간 쉬어가는데요. 사월 십오일이 총선이죠. 사월 십오일이 총선입니다. 그때까지는 계속 탄력을 가-, 아, 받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단기 매매하실 분들은 요거 놓치지 말고 한번 계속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남선 알루미늄, 그리고 자, 같이 움직이는 거 남화산업. 남화산업은 조금 힘이 약해요. 역시 이낙연 관련 종목의 대장주는 남선 알루미늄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남화산업, 남화산업 좀 약한데 이것도 한번 탄력 받고 올라갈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것 좀 관찰하다가 나왔는데, 자, 안 밀립니다. 아, 고점에서 안 밀려요. 지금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간다 싶으면 쭉, 한 번씩 쭉쭉 밀려야 되는데 상당히 받치는 힘이 강하고요. 어, 보니까 자, 세력들이 아직 이탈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올릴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거 계속 좀 보시고요. 자, 이낙연 관련 종목 딱 한 종목, 두 종목 더 볼게요. 이월드. 이월드도 지금 시세 파동이 나와주고 있고요. 한 종목 더 보면, 보면 서원. 서원도 제가 보니까 이 고점 때까지는 한 번씩 다 올릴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탄력들이 굉장히 밑에서 받쳐주는 힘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단기로 장중에 시세 파동이 나오면 단기로 잘 대응하시면 저 요번 총선 때까지 좀 수익이 나지 않겠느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낙연 관련 종목은 요 네 종목이고요. 황교안 테마주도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지지, 지지 여론조사를 보면 상당히 지금 약세인데요. 그래도 상당히 좀 탄력 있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황교안 관련 종목은요. 자, 한창제지를 보십시오. 한창제지. 자, 바닥에서 올라가지고 있고 이 고점 돌파 시도는 다들 한 번씩 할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 할 거면 여기서 좀 밀려줘야 되는데요. 자, 호가창을 보니까 좀 밑에서 받쳐주는 힘이 강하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국일신동, 국일신동도 요 좀 약하죠. 그래도 한번 따라 움직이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국일신동까지 보시고요.
황교안 관련 종목 이루온. 자, 이루온도 바닥 찍고 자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물량 소화, 전고점 돌파 전에 물량 소화 해주는 모습이죠. 지금 자 테마주, 정치 테마주, 총선 테마주들이 전부 지금 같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포뱅크 하나 더 보십시오. 인포뱅크도 아, 지금 전고점 전에 자 지금 다 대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전부 차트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자, 이렇게 갔다가 급락했다가 여기 올라가서 이 전고점 돌파 전에 다 여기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만약에 총선이 이제 끝나고 어, 시, 뭐 앞으로 재료가 없다 그러면 이제 밀려 내려가겠죠. 그러나 아직 총선이 이 주 남았고 본격적으로 정치 뉴스가 아마 뉴스 그 뉴스 뉴스를 좀 장악하게 된다면 좀 더 시세를 받고 올라갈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밑에서 지금 하방 강직성도 강하고 보니까 이 전고점까지는 다들 올려놓지 않겠느냐. 그래서 전고점 돌파한 다음에 총선 때까지 여기 올려놓고 떨어진 다음에 좀 장기간 좀 횡보하다가 다시 대선쯤에 가까우면 다시 꾸물꾸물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 이, 이거 지금 총선 테마주 놓쳤다 하더라도 완전 버리지 마시고 대선 때까지 계속 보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좀 상당히 좀 수익이 가능하지 않겠느냐 보고 있습니다. 자, 주구장창 빠지다가 단숨에 올려버립니다. 그러니까 계속 놓치지 말고 좀 보셔야 됩니다. 의외로 내년, 내년까지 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종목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요게 지금 사월 십오일이 총선이죠. 요 날까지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대부분 이전에 시세가 끝나겠죠. 그래서 한 사월 팔일, 구일 이 정도, 이 정도 요 다음 주에 아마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겠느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돌파 시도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거기까지 단기 매매 일단 하시고, 단기 매매로 하시고, 이후에는 좀 버렸다가 좀 기다렸다가 다른 종목 매매하시다가 또 이제 대선 시즌이 다가오면 이 종목을 또 매매해서 대선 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세를 내시고, 대선에 가까우면 이제 아까 말했듯이 정책 테마, 정책 테마주가 움직일 텐데요. 요거 움직이게 되고 또 형성이 되면 저희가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오늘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조금 더 자세한 그 종목 브리핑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고요. 자, 요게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조금 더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누르셔서 다음 진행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감사합니다.